사이즈 엄청 좋죠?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양팔에 테이핑 한 채로 출두합니다 아, 최근에 빅게임 갔다 와가지고 손목에 후회증이 좀 있어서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좋아하는 낚시하러 갑니다 일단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아 힘들어 씨. 이게 낚시야 누가 다야 아우 또 왔어 씨, 오지 말까와, 말까와. <laughs> <laughs> 무슨 밥이야, 빨리, 빨리, 해, 빨리! 일로와, <laughs> 일로와, 와, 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얼마 못 갑니다. 어, 잠깐만요. 뭐, 어, 이거 돼. 자, 줄게, 어. 피가 아니야. 자, 저기야, 이쪽으로. 어? 어 네. 네. 신진도입니다. 오늘 주말인데 워킹 눈치게임에서 여기 신진도 연구소 포인트 왔고요. 오늘 대상어종은 갑오징어 잡으러 왔습니다. 여기 진입 방법은 제가 옛날에 만조 포인트라고 농어 포인트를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일단 오늘 사용 장비는 9.6피트 스피닝 로드에 3000번 일에 합사 1.25. 애기 하나 달고, 단차 25cm에 스냅 하나 달아서 일단 7호 봉돌 달았습니다. 어, 제가 갑오징어 졸업한다고 했는데 계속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일단 오늘 신진도에서 갑오징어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장타에 나오는 곳이라 이 앞에는 여턱들이 있어서 제가 농어 포인트로 오는 곳인데 어느정도 운영하다가 회수해주셔야지 앞에 여태게 안걸리거든요 장타 위주로만 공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깥쪽은 조류가 많이 쎄서 뽕돌이 좀 무겁게 사용하시면 더 많이 잡을 수 있는데 지금 저 바깥쪽에는 조사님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안쪽에서 내양쪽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찍고 톡톡톡톡 그냥 뽕돌이 뜨지 않게 바닥을 긁으면서 끌고 오면 됩니다. 이쪽은 조류가 흐르진 않아 가지고 그냥 바닥을 끌고 오는 액션으로 운영하면 될것 같아요. 지금 그나마 제가 있는 자리가 뒷바람이라 바람을 좀 막아주긴 하는데 마이크 음질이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오늘 11월 말인데 얼마나 나와줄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징어 하나 왔습니다. 야, 사이 좋네. 자, 한 마리 더 잡아보겠습니다. 으쌰. 두 번째 가보징어 한 마리 더 사이즈 좋은 세 번째 가보징어 올라왔는데, 조금 구독자님이랑 대화한다고 카메라 꺼놓고 깜빡했네요. 사이즈 엄청 좋죠? 네. 네 번째. 이건 좀 작은데? 이건 좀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아이고 무겁다. 자 다섯 번째 갑오징어. 첫번째 가보 징아네네 네. 왜 네, 이렇게 네. 네, 이쪽 걸림이 심해요. 제가 다 가리고 돌아다니는데 어떻게 알아봐 주셔가지고 <laughs> 되게 신기하네요 아니 알겠더라고요 저분이 직접 그렇게 물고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아니면 오른쪽 대각선 제가 침 방향으로 한번 해보세요. 여기 그나마 걸림은 없거든요? 뭐 저랑 크로스 돼도 상관없으니까 어차피 제가 먼저 던져서. 여기가 일단 걸림은 좀덜한것 같긴 한데, 난 지금 한 마리가 나오긴 했으니까 있으면 계속 나올 거라. 아, 쭈꾸미 뭐야? 쭈꾸미가 나와. 에이. 안녕하세요. 다음에 기회되면 또 봬요. 안녕하세요. 네. 구독자님이 인사해 주셨는데 바로 나오네 구독자님이 인사해 주시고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낚시는 여기까지만 하고 조거 한번 보여드리고 철수할 거고요 지금 현재 딱 간조고 현재 간조의 모습이고 이렇게 갯바위가 다 드러납니다 오늘은 날물만 낚시를 했고 여기가 수위가 좀 나와야 앞에 걸림이 조금 어 좀덜 걸린다 그래야 되나 여기 앞에 다 이제 수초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운영이 불편해요. 어 물론 장타만 운영하고 회수를 하면 충분히 운영 가능하고요. 어 원래는 이쪽에서 낚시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저기 반대편 제가 지도로 한번 올려드릴 건데 그쪽 바닥이 조금 갑오징어가 더 어, 뭐랄까, 이렇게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다 보니까 그쪽으로 좀 많이 들어오는데 그쪽에서 오늘 광어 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셔서 이쪽에서 낚시를 했고요. 일단 조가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가를 여기서 꺼내야 되는데 위에 떠있는 애 말고는 찾아야 됩니다. 일단 쭈꾸미 한 마리랑 자, 자, 꺼내볼까요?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있을 텐데, 일곱 마리. 예, 사이 좋다. 1마리 9마리. 어, 어디 갔어? 10마리. 내가 10개 했나? 몇개 했지? 아이씨. 괜히 여기 떠나가지고. 10개 한거 같은데? 10개. 하, 오늘 좋아합니다. 하, 오늘 이렇게 날물 한번 봤는데, 그래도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그래도 11월 말 치고 아직까지 신진도권은 수온이 높아서 생각보다 잘 나오네요. 아, 앞전에 갑오징어 마지막 출조라고 했는데 근질거려서 한번 더 나와봤고요. 어, 아마 갑오징어는 조금 더 12월쯤 돼서 남해가서 마리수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